예약 안 한 분. 그 다음에 예약을 했습니까? 그럼 이거는 예약한 거. 쓰고 여기를 자르셔야 돼요. 쓰고 잘라야 된대. 자를 하나씩 왼쪽 뒤로 쓰세요. 남의 또예요. 안 된다니까 지금.
자비의 물가로 자비의 물지 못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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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약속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우리 주옵소서. 우리 영혼 주님 찬양합니다.
가증된 예배와 가증된 삶을 하나님께 잘못되었던 것, 가슴을 찢는 마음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육신의 욕심대로 살아간 것, 몸의 요구대로 살아간 생각 없이 살아왔던 우리의 잘못된 삶을 하나님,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장래가 없나이다. 다 구원받은 것 같이 존경과 사랑을 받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죽음 골짝 두렵지 않네.
의학 박사, 또 한국세계선교협의회 부이사장, 또 꿈이 있는.
제가 이렇게 하면 계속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꿈의 그 얼굴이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눈과 코와 입이 이렇게 보이면서 또 청황색 말처럼 전 세계를 휘젓고, 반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문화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저희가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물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봉헌합니다.
너무나 잘했다. 출발을 잘했구나. 우리가 기도하면서 계속 하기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할렐루야. 내 모든 삶의 기쁨.
사랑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와.